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최고의 것을 주신 구원자께 첫 열매로 최상의 감사를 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고 거기 정착할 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의 흙에서 수확한 모든 것들 가운데 처음 난 열매들 얼마를 가져다가 바구니에 넣어라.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신 그곳으로 가서 너는 그 당시에 있는 제사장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에 내가 들어오게 됐음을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합니다. 제사장이 네 손에 있던 바구니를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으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말씀드려라. 내 조상은 거의 몰락하던 아람 사람이었는데 그가 몇몇 사람들과 함께 이집트로 내려가 거기서 살다가 크고 힘세고 큰 민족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집트 사람들이 우리를 학대하고 고된 일을 시키며 우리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는 우리 소리를 들으셔서 우리의 비참함과 고난과 압제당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강력한 손과 쭉 뻗친 팔과 큰 공포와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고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 지금 내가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흙에서 나온 첫 열매들을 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그 바구니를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그분 앞에 경배하여라. 그리고 너와 너희 가운데 있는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안에 주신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즐거워하여라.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할렐루야. 오월 삼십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최고의 것을 주신 구원자께 첫 열매로 최상의 감사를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한 고등학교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오월 스승의 날을 맞이하게 된 이 선생님이 담당반 아이들이 준비한 깜짝 파티를 받게 되셨습니다. 학생들 덕분에 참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지요. 같이 맛있는 간식도 먹고 담소도 나누고 그리고 끝으로 대망의 순간 수, 아, 선물을 개봉하는 시간도 갖게 되었습니다. 아, 학생들의 손수 적은 손편지부터 시작을 해서 스카프, 시계, 꽃, 책 여러 가지의 선물들을 받게 되며 아, 선생님은 많은 감동을 받게 되셨죠. 아, 그렇게 어느덧 마지막 선물을 뜯는데 이 마지막 상, 아, 선물 상자 안에는 아, 왠지 반이나 사용된 병이 반 비어있는 저가의 향수가 포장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선물을 보자마자 아이들은 이제 비난하기 시작했지요. 누가 쓰던 걸 선생님께 선물했냐. 저 브랜드 별로 비싸지도 않는데 새 거라도 사드리지 그랬냐. 순식간에 아이들은 누가 이 선물을 샀는지 추궁하기 시작하였고 결국 범인은 평소에도 조용하고 내성적이었던 한 남학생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선물을 받으신 선생님도 당황하셨지만 그래도 이 학생이 너무 민망할 것 같아 선생님은 자기가 좋아하는 향기라며 손목에 뿌린 뒤 학생이 너무 좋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하십니다. 상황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지요. 이날 수업 이후 그 남학생이 선생님에게 찾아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드린 향수는 작년에 암으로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가 자주 쓰시던 향수예요. 그날 이후로 차마 뿌리지 못했는데 선생님 덕분에 어머니의 향기를 다시 맡을 수 있었어요. 어머니가 하늘나라로 가신 이후 선생님이 저에게 어머니 같은 분이셨어요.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날 선생님은 이 학생을 부둥켜 안고 한참 같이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부터 그 한 해가 끝날 때까지 매일 이 향수를 뿌리셨다고 합니다. 비록 반 비어있는 향수병이었지만 어머니를 향한 마음으로 받게 된 이 선물, 그 어느 선물보다 더 귀중한 선물이 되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일화가 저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한 가지 있다면 그건 바로 선물의 가치는 내용물이 아니라 마음과 의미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선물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어떻게, 어떤 마음과 의미로 선물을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고가의 선물을 받더라도 마음과 의미가 함께 선물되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무의미해지고 그 가치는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아무리 작은 선물이라도 그 선물하는 사람의 마음과 사랑이 담겨져 있다면 그 선물의 가치는 시간이 지나도 빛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오늘 헌금이라는 예물에 대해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에서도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 있지요. 이 원칙은 복음서에 등장하는 과부의 헌금에서도 확인하게 됩니다. 많은 부자들이 큰 금액의 헌금을 내고 있을 때 예수님은 작은 동전 두 닢을 헌금하는 과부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 적혀있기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과 헌금을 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귀히 여기시는, 가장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요 정성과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헌금할 때, 우리의 예물을 주님께 드릴 때 사랑과 정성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우리는 그저 습관과 익숙함 가운데 헌금을 드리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헌금을 드리는 자의 마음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와 어떤 표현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야 할지 말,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그 이 관점에서 함께 본문을 살펴보며 깨닫기 원하는데요. 가장 먼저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 전반까지 다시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고 거기 정착할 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의 흙에서 수확한 모든 것을 가운데 처음 난 열매들 얼마를 가져다가 바구니에 넣어라. 첫 번째로 성경에서 발견되는 저희가 갖춰야 할 표현은 바로 감사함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구절의 첫 단락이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축복의 땅이기에 그곳에서 수확할 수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선을 베푸셨기 때문에 이곳에서 예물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축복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의 예물 가운데 담겨져 있다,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독일 신학자 마이스터 에크하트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If the only prayer you said in your life was thank you, that would be enough. 우리의 평생 동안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만 하게 되더라도 그 표현으로 기도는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이 감사함이라는 표현에 수많은 고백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감사함 속에 하나님을 향한 주권을 인정하는 자세가 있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고백, 고백되고 있습니다. 진정 감사를 담은 헌금보다 더 귀한 헌금은 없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예물 속에 과연 진정한 감사가 있습니까? 부끄러운 고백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예전 청년 시절에 십일조를 내면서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어, 십일조를 안 내면 꽤나 저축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께 예물은 꼬박꼬박 드리고 있었지만 그곳에 감사가 없었지요. 십일조 내는 당사자도 힘들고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도 과연 좋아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감사가 없는 예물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예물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감사로 헌금을 드릴 때 그 헌금은 진짜 놀라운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감사로 드리는 헌금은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베푸심, 그분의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을 깨닫게 해주는 어, 어, 그 통로가 됩니다. 그 감사 속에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로 드려지는 예물은 은혜 충만의 열쇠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소중한 선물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헌금은 의무가 아닌 축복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헌금할 수 있는 것은 의무가 아닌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의무와 축복된 선물의 차이는 바로 감사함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도전으로 드리고, 아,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되 감사함으로 드리십시오. 감사함으로 예물을, 감사함으로 기도를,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감사함이 우리를 풍성케 하는, 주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의 열쇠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축복과 선을 기억하고 이제 감사로 채워지는, 감사로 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는데요. 감사함과 함께 우리가 갖춰야 할 태도는 내가 아닌 주님의 이루심이라는 태도입니다. 내가 아닌 주님의 이루심. 예물을 드림 가운데 이 모든 것이 내가 아닌 주님의 이루심이라는 인정과 수긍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에서 이 관점을 발견하기 원하는데요. 바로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기 적혀 있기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께서는 우리 소리를 들으셔서 우리의 비참함과 고난과 압제당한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강력한 손과 쭉 뻗친 팔과 큰 공포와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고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 지금 내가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흙에서 나온 첫 열매들을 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그 바구니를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그분 앞에 경배하라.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지요. 그건 바로 여호와께서라는 표현입니다. 칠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소리를 들으셔서, 팔 절 여호와께서는 강력한 손과 쭉 뻗친, 뻗친 팔과, 구 절에서는 조금 다른 표현이지만 적혀있기를 그분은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여호와께서라는 표현 가운데 우리가 발견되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이 사실이 고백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아닌 여호와의 이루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정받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우리는 하나님의 이루심을 나의 열매, 나의 성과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인생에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좋은 대학 입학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도 내가 노력을 해서, 좋은 배우자도 내가 잘나서 만났다는 이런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헌금을 드리는 자의 고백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내가 주님께 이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의 이루심 덕분이라는 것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에게 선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예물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의 예물이, 우리의 헌금이 좋은 예물, 좋은 헌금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루심을 인정하는 그 마음을 갖춰야 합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몫이에요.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자격 없는 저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부족한 제가 주님의 사랑과 베푸심을 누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주님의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로지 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인, 그런 하나님의 베푸심을 인정하며 드리는 예물이 마땅한 예물이요, 오로지 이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이 참된 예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축복들을 세어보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축복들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지요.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알고 구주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된 우리, 그 누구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풍족한 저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축복하시고 채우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 때문인지 완벽하고 완전하신 우리 하나님은 필요하지 않으시지만 우리를 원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이 자체가 기적이요, 은혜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깨닫는 가운데 우리는 이제 감사함으로 주님의 이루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도전을 드리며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주님께 드릴 때에 감사함으로 내가 아닌 주님의 이루심을 인정하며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리는 예물이 참된 예물이며 이렇게 드리는 예배자가 참된 예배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선한 축복들을 기억하는 가운데 이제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축복된 인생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감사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렇게 드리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채우심이, 은혜 충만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입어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이룬 것이 아닌 오직 주님의 허락하심인 것을 깨닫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베푸심을 아는 가운데 감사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 경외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마음으로 드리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생명, 주님을 위한 귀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정말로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